주님의 고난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은 이 창세기 4장 7절 말씀을 오늘 우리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때 이제 그 가인의 마음속에 뭐가 왔는가 하면 오늘 여기 있는 말씀 그대로 바로 그 가인이 아벨을 죽이기 전에 바로 하나님이 이 아벨에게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뭐라고 말씀하셔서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 4장 7절은 인류 최초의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 에덴 동산을 떠나고 난 이후에 어떻게 보면 최초의 범죄와 같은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가인이 아벨을 쳐서 죽이기 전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뭐라고 말씀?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떤 협의적인 면보다가 광의적인 넓게 생각을 해보면 이 죄는 언제나 우리를 찾아온다는 겁니다. 찾아온다는 거. 어느 때 내가 선을 행하지 아니할 때, 내가 선을 행하지 아니할 때, 바로 우리가 그 선이라고 하는 것이 착할 선자 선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것이 옳은가 그른가가 되어져야 돼요. 이것이 선한 건지 선치 않은 건지 기준이 어디에서 기준이 되어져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옳은 건가 옳지 않은 건가? 하나님 앞에 옳은 건가 옳지 않은 건가? 여러분들이 때로는 우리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에 아버지나 어머니가 이제 아이들을 훈육한다고 이렇게 야단을 치잖아요. 근데 정말 아이의 잘못을 너 이거 이거 잘못한 거야 하고 감정이 실리지 않은 상태에서 너 이거 잘한 거야, 너 분명히 이거 잘못한 거야. 잘못을 알게 하고 또 잘못에 대한 그 아이가 감당할 만한 어떤 그 대가라는 의미보다가도 잘못을 반복하지 않도록 뭔가 이렇게 징벌적 차원에서 좀 징벌이라는 말이 좀 이렇게 거창한 말이지만 아이가 잘못했을 때에 이 잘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어떤 그 이제 채찍이란 말이 매를 때리는 걸 말하는 거잖아. 깨닫게 하고 거기에 뭔가 또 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는 거. 근데 우리가 거기에 감정에 실리고 뭔가 미운 생각이 들고 갖다나 남편이 조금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어쩜 이 새끼가 지혜비 닮아가지고 어떤 그런 감정, 그거는 무엇을 하나님 앞에 옳은 건가 옳지 않은 건가가 기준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착하고 선한 것 기준이 말씀드렸듯이 뭔가 이렇게 착한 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옳지 않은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옳으냐 옳지 않느냐가 이것이 되어져야 그것이 선이고 선이 아닌 거예요. 근데 여기 말씀을 보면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어디 왔어요? 문 앞에 왔다 그랬어요. 죄가. 다시 말하면 내가 아이한테 막 감정이 실려서 화를 내고 막 그냥 아까 말씀드렸듯이 남편하고도 조금 뭔가 안 좋은 게 있는데 이 자식이 지혜비 닮아가지고 막 이런 찰나인데 남편이 와가지고 왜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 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또 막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 막 퍼지는 거예요. 그거는 누가 그렇게 역사할까? 마귀와 사탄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옳은 건가 옳지 않은가 하나님 앞에. 그런데 여기 우리가 보면 죄가 문 앞에 와서 엎드린다 그랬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면 그 7절 말씀을 보면 죄가 너를 원한다 그랬어요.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고 죄가 나를 원해요. 여러분 이 말씀 그렇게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 이 말씀 그렇게 묵상해 본 적 별로 없지요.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고 죄가 나를 원해요. 네. 죄가 먹을 거리를 지금 찾고 있는 거예요. 먹을 거리를. <coughs> 문 앞에 엎드렸다가 어떻게 하면 이걸 잡아먹을까 하는 그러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그것이 성경에 있잖아요. 악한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돌아다니면 뭐라 그랬어요? 삼킬 자를 찾는다 그랬어요. 삼킬 자. 그 삼킬 자를 찾는 것은 죄가 나를 원하는 거예요. 원하는 거. 근데 우리가 죄가 나를 원하는데 죄를 지면 죄에게 먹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벨에게 가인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가인에게. 그때 죄가 너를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가룟 유다에게도 기회를 주셨댔고 아벨에게, 가인에게도 기회를 주셨어요.
가룟 유다에게도 함께 유월절 만찬을 먹을 때 나와 함께 있는 그 중에 너희 중에 하나 나를 팔리라. 그리고 가룟 유다가 음식에 그 같이 손을 넣으면서 내니까라고 물으실 때 내가 이미 말하였노라. 가룟 유다에 기회를 주셨어요. 또 가인을 죽이는 아벨에게도 기회를 주셨어요. 죄가 너를 원하나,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뭐라 그랬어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가 너를 원하지만 죄가 너를 원하는데 너는 오히려 죄를 다스리라. 막 아이들을 야단치면서 남편에게 또 아내에게 가족들에게 막 감정이 격해지고 또 여러분들이 직장생활하면서 어디 또 함께하는 가운데 뭔가 이렇게 못마땅해서 막 감정이 생기고 막 분하고 막 노하고 막 이런 일들이 우리가 삶 가운데 있잖아요. 그게 뭔가 하면은 죄가 문 앞에 엎드려지고 죄가 나를 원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뭐를 말씀하셨느냐? 너는 죄를 다스리라. 죄를 다스리라. 혈기를 품어도 해가 짓도록 품지 말고 또 우리가 형제를 미워하지 말고 그런 모든 말씀 가운데서 나를 다스리는 것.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랬습니다. 죄가 원하는 길로 가지 않는 것. 죄를 다스리는 것은 아주 쉬워요. 죄가 원하는 것 안 하면 되는 거예요. 죄가 원하는 거. 근데 우리는 이 어떤 육신의 정욕, 암욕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것뿐만이 아니고 우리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인내하지 못하고 참지 못해서 순간적으로 우리가 죄가 원하는 일을 할 때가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죄를 위해서 속죄 죽음을 죽으신 주님이 우리들에게 에너지가 되고 힘이 되어지면 죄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나에게는 없어요. 그럼 누구에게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깨닫고 주님의 능력을 내가 소유할 때. 예. 그것을 어떻게 소유하느냐? 나를 먹는 그 사람을 그래요. 나를 먹는 그 사람. 예수를 먹어야 돼요. 예수를 먹어야. 나를 먹는 그 사람. 네? 여러분, 고린도 후서 2장에 보면 그리스도의 냄새란 말이죠. 냄새, 냄새. 예? 그래서 제가 요번에 미국 가서도 부흥회 하면서 청국장 냄새, 된장 냄새, 여러 가지 냄새를 얘기하는 가운데 그리스도의 냄새 그랬더니 그리스도의 냄새란 말이 어디 있냐고 그러시더라고요. 고린도 후서 2장에 보면 그리스도의 냄새가 있어요. 그리스도의 냄새.
이 그리스도의 냄새가 사망에, 이 사람에게는 사망에 이르는 냄새로 사망에 이르게 하고, 저 사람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냄새로, 그리스도의 냄새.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이 그리스도의 향기. 너희는 그리스도의 냄새, 그 냄새를 말씀하는 가운데에서 우리는 향기가 되어야 된다 그래요. 향기. 냄새 여러 가지잖아요. 그런데 역겨운 냄새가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지는 것. 그리고 고린도 후서 3장에는 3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래요. 편지. 그거는 어떤 그런 묵으로 쓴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 심령의 마음에 생긴 글씨라 그랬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 바로 우리가 향기요 편지, 그리스도의 냄새. 그런데 그것이 어디서 오느냐? 예수를 먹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내게 능력이 되는 사람에게. 그래서 그 요한복음 6장 말씀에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는 사람은 주리지 아니하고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에너지가 돼야 되는데 예수님을 에너지가 되려면 예수님을 먹어야. 예수님을 먹어야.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먹습니까? 그러면 유대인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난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나를 먹는 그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고 주리지 아니하리라니까, 아, 저가 감히 누구에게 제 육체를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어서 먹게 하겠느냐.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 그랬어요? 나는 하늘 내려온 떡이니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살이라 그랬어요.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주님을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고 죄가 나를 원해요. 그리고 하나님 나를 죄를 다스리라 그랬어요. 죄를 다스릴 때 그 능력이 어디서 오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아니면 죄를 다스릴 수가 없어요. 죄를 다스릴 수가. 여러분, 요새 저는 그 뉴스를 잘 안 보려 그래요. 뭐 버닝썬, 그 다음에 뭐 김학의 이래가지고 이 뉴스 자체가 아주 뭐라 그럴까요? 정말 이게 무슨 이 매체에서 이걸 뭐 하면 몇 날 며칠쯤 계속 나오잖아요. 몇 날 며칠. 산불 나온 건 며칠 나오든 요새 안 나와요. 산불이 났는데 지금 후속 대책이 어떻게 돼 있고 뭘 어떻게 하고 이재민이 어떻게 살고 이런 뉴스는 그냥 한 번 나오면 묻혀지고 없어요. 요새 계속 나오는 게 뭐 김학의, 뭐 성 뭐 어쩌고, 그 다음에 뭐 버닝썬 어쩌고, 승리가 어쩌고, 막 그냥 이 막 들으면 그러니까 세상이 다 그렇게 된 것처럼 보여져요. 세상이.
오늘 저녁에 제가 일찍 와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그 샌프란시스코를 갔는데 동성애자를 환영하는 거리가 있어요. 색깔이 그 동성애자 기가 있더라고요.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철을 거는 케이블카라 그러는데 전차를 타죠. 전차, 우리 옛날로 말하면 전차를 타고 이제 그 거리를 이렇게 지나가는데 뭐를 봤는가 하면은 약간 연세가 거의 할아버지 같아. 한 60세 넘은 할아버지가, 60세 넘은 어르신 같고, 그 다음에 옆에는 한 50대, 40대 된 젊은 사람이 하나 있는데 실오라기 하나 안 걸쳤어. 팬티도 안 입었어. 팬티도. 근데 횡단보도에서 이러고 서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마침 지나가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엉덩이 있는 데는 가려졌어. 그래서 제가 그 사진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그랬었는데 전나 같으면 안 보여주는데 누가 지나가다가 제가 사진 찍는데고 딱 지나가면서 그걸 막아줬어요. 근데 두 사람이 벌거벗고 실오라기 하나 안 걸치고, 그리고 아주 뭐 태연하게, 또 사람들도 지나가면서 별로 뭐 그냥 관심 없고, 그러니까 이제 그 지도는 하게끔 돼 있대요. 지도 뭐 이렇게 뭐 잡아가게끔 안 되는 지도는 하게 돼 있는데, 여경이, 그것도 또 남자 경찰도 아니고 여경이 앞에 서가지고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데도 대답도 잘 안 하고 그냥, 그리고 횡단보도에 빨간불이 있으니까 거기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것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어떤 다른 윤리적인 죄나 이런 것들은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간과해 지나가 주시고 또 용서도 하시고, 근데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한 이유 중에 하나가 호모잖아요. 호모. 오늘날로 말하면 동성애. 소돔과 고모라 멸망에 하나님께서 용납하지 않은 것이 그거예요. 돌로 쳐서 죽이라고까지 하신 거 그런 거 말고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한 게, 오직 하면 롯이 뭐라 그랬어요? 롯이. 예? 롯이 하는 말이 사내를 알지 못하는 내 딸이 있는데 너희들에게 내어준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건 상관치도 아니하고, 예? 그 호모를 원하고 요구할 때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죄가 항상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되느냐? 나는 의롭고 나는 뭔가 힘있고 그렇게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죄는 항상 내 문 앞에 엎드려져 있어요. 죄가 나를 원해요. 죄가. 근데 하나님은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세요. 이 죄를 다스릴 능력이 어디 있다고요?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 주님의 보혈의 능력. 예수를 먹는 그 사람. 주 안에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길 수가 없어요. 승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죄가 너를 원한다. 너는 죄를 다스리라. 항상 따라합시다. 나를 원하는 그대가, <laughs> 나를 원하는 그대가 있는 것뿐만이 아니고 나를 원하는 죄가 있단 말입니다. 죄가. 예? 죄가 나를 원해요. 죄가 나를 원하는데 뭐를 원할까? 죄 짓기를 원해요. 하나님은 가룟 유다에게도 기회를 줬고 이 가인에게도 기회를 줬어요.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런데 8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뭐라 그랬어요? 4장 8절 같이 읽어봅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이건 뭐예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거지만 뭐가 죽인 거예요? 죄가. 가인에 있는 이 죄성이 결국에는 이 죄가 너를 원하는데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이 아니라 죄가 가인을 먹은 거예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게 아니에요. 어떻게 형이 동생을 죽이겠어요? 뭐가? 죄가. 곧 사탄이, 마귀가. 여러분, 우리가 김정은이가 자기 삼촌 고모부 장성택이를 죽이고 막 그러잖아요. 어떻게 조카가 고모부를 죽이겠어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뭐가? 죄가 그를 먹었어요. 죄가. 죄가 그를 먹었어요. 요사이 그 많은 SNS나 많은 매체들을 통해서 보면 정말 사람이 이럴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럼에도 그것은 뭐냐? 죄가 그를 삼켰기 때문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그러는데 죄는 그러고도 남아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했어요.
우리 그걸 아셔야 돼요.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 하면 죄는 예수님까지 죽게 한 거예요. 그 죄가 뭐예요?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할 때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여러분, 물질과 죄는 하나님과 동등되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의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두 주인을 이야기하는데 한 주인은 물질이고 한 주인은 하나님으로 말씀하셨어요. 영적으로는 뭐냐? 한 주인은 바로 죄예요, 죄. 한 주인은. 그러므로 죄가 우리를 삼키는데 죄가 누구까지 삼켰어요? 예수님까지. 그러나 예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잖아요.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그러므로 무엇을 말하느냐? 예수의 능력이 아니면, 예수의 보혈이 아니면, 주 안에 있지 아니하면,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주의 능력이 아니면 우리는 죄를 다스릴 수가 없어요. 죄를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의 이름이 이를 낫게 하고 이를 성하게 하고, 예수의 이름이 그 질병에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인 자를 일으킨 것이 예수의 이름이, 바로 그것은 주님의 능력이, 주의 능력이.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는 것도 내가 주의 이름으로, 주의 능력으로 주님 안에 있을 때, 주님이 내게 에너지가 될 때, 내가 그리스도를 먹을 때, 그리스도를 안에 있을 때. 그래서 여러분, 죄는 바로 하나님과 물질과 하나님과의 어떤 그 동등이란 말보다가도 그만치 차지하는 비중이 큼을 말씀하고 있어요. 죄가 문 앞에 있어요. 죄가 나를 원해요. 그러면 죄가 원하는 일을 하면 나는 죄에게 삼킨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을 아시고, 죄가 문 앞에 엎드렸다. 죄가 너를 원한다. 그러나 너는 죄를 다스리라. 근데 가인은 죄를 못 다스렸어요. 결국에는 죄가 원하는 가인을 죽여버렸어요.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은 약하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금요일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날, 이제 우리 이틀 내일 지난 모레 우리가 부활주일인데 우리는 죄에게 삼킨 바 되어졌지만 죄를 정복하신 주님이시잖아요. 죄를 정복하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의 요구, 율법의 요구를 완전히 이루신 주님. 그러나 죄는 예수님을 삼킨 것 같지만, 여러분 오늘 큐티의 내용 가운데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 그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유대인들이 자칭 왕이라고 쓰라 그러니까 내가 이미 썼노라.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을 조롱하는 그런 역사와 같은 내용이지만 그런 것을 통해서 결국에는 나사렛 예수가 유대인의 왕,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끝이 아니라 완성이었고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의 시작이었고 바로 그 우리 주님이 만왕의 왕이 되신 주님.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우리는 문 앞에 죄가 엎드려져 있고 죄가 나를 원해요. 여러분들은 죄를 다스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를 다스리는 거, 죄를 다스리세요. 죄를 다스리지 아니하면, 내가 죄에게 먹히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죄를 다스려야 돼요. 문 앞에 엎드려 있고 죄가 나를 원해요. 죄 짓기 원한다 그 말입니다. 죄가. 그러나 나는 죄를 다스려야 돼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믿습니까? 내게 있는 사탄의 역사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쫓아야 돼요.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나를 내게서 물러갈지어다. 항상 항상 죄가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나를 원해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갈 때까지 죄를 다스려야 돼요. 믿습니까? 네? 미워하는 것도 죄고 시기하는 것도 죄고 질투하는 것도 죄고, 이것은 어디서 난 거예요? 땅에서 난 거라 그래. 땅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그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예? 이제 언제 시간 되면 주일날 말씀드릴 건데, 시기와 다툼과 분쟁은 땅으로부터, 예? 사랑과 용서와 관용이라 위로부터 난 지혜, 위로부터 난 지혜는, 예? 사랑과 관용과, 예? 위로부터 난 지혜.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은 관용하고, 그렇게 돼. 그것은 위로부터 난 지혜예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은 관용하고, 그리고 공힐과, 그것이 위로부터 난 지혜예요. 시기와 다툼과 그것은 땅에서부터 난 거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므로 오늘도 이 시간 이 말씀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고 나를 원하고, 그러나 나는 죄를 다스려야 돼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능력으로. 그러므로 구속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항상 있고 죄를 다스리는 여러분 되어져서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는 성결하고 다음에는 관용하고, 바로 그것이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오늘 저녁에도 우리 마음껏 찬양하게 하시고, 또 이 시간에 우리 주님의 고난주간, 특별히 우리 금요일 십자가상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바로 가룟 유다에게도 또 오늘 여기 가인에게도 하나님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죄가 문 앞에 엎드려져 있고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항상 죄는 우리를 원합니다. 우리가 죄의 밥이 되지 아니하고 우리 죄에게 먹히지 아니하고 죄를 다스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언제나 성결하고 관용하고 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머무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